와, 진짜! 와, 아, 긴장되는 거. 와, 야, 야, 뭐가 긴장돼요? 야, 너무 멋있다. 와. 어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 Happy New Year. 입 한번, 음.
근데 진짜 맞을 뻔했어.
어, 나 진짜 따뜻한 손길을 맞았어. 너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이게 뭐야?
아니, 우리가 방송할 때 입이 심심하잖아요.
어머!
그래서 이것저것 준비를 해봤어요. 쓰리, 투, 원.
어, 진짜? 어머, 세상에. 어머! 어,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나왔어.
진짜 편의점을 제가 진짜 털어왔거든요.
진짜 털었네. 어머, 세상에나.
우선 우리 민정 언니가 좋아하는, 조리 언니가 좋아하는 비요뜨.
아, 너무 감사해요.
언니 하루에 이거 여덟 통 먹어.
어, 맞아. 근데 숟가락도 없이 이렇게 손으로 퍼먹.
당뇨 확정이야.
와우.
무조건이고, 봐봐. 우리의 최강 몬스터즈 응원할 때 이거 안 사간다고? 맞죠? PPL 광고주님?
저기 근데 투수 와이프인데 홈런 맞으면 어쩌려고.
아, 우리는 화나면 죽어요. 그래서 진짜 실제로 저희 집에 아 진짜 홈런볼 금지예요. 하지만 주님이 또 먹으라면 바로 먹지.
우리 편의점 PPL 받았어요?
아니, 안 받았는데, 그러니까 보세요, 여러분. 진짜 열심히 할게요. 아니, 이거 실제로 아이스 제가 많이 먹는 거거든요. 기절해. 내가 일부러 많이 사온 거야. 아, 한번 먹어봐봐. 기절해. 언니 이따 드릴게요.
받은 거 아니에요, 방금?
전혀 아니야. 진짜 맛있고 한 입 먹, 먹고 시작해. 쓰리, 투.
고마워요. 이렇게 다 사오고. 어, 다음에 내가 사올게.
무조건이야.
어.
세상에 눈이 떠져. 홍차.
아.
근데 칼로리 제로.
아, 좋다.
제로야. 근데 광고는 제로.
고마워요.
오늘도 새로 정말 얼굴 천재 오셨어요.
음.
한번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편의점에서 제가 사왔습니다. 나와주세요, 얼굴 천재!
누구야? 안녕하세요. 나도.
잘생겼다. 슬림하시다.
안녕하세요.
슬림하시다. 보고 계신 자매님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슈 국가대표 안현기라고 합니다.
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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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시. 너무 반갑고, 음. 근데 그거 아세요? 그 더글로리에 이도현 씨 배우 살짝 나, 나 닮았어.
나 아까 그 얘기를 하려고 했어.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진짜.
나 여기까지 참아 막았잖아.
근데 살짝, 살짝 긴 이제 도연님.
어. 그러니까 밑에서 잡아당긴 별명이 혹시 뭐예요?
그,
저는 그냥 당근.
왜, 왜 당근?
아까 말씀하신 거.
아, 길어서? 어.
근데 그걸 정확하게 짚은 거야.
내가, 내가 미안해요. 나는 그냥 웃음의 요소였는데 진짜인 줄 몰랐잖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괜찮아. 나는 말이야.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말과 당근 좋다.
말과 당근.
어, 서로 먹히고 먹히는 관계 너무 좋고. 아니 우선은 제가 진짜 처음 듣거든요. 우슈라는 게 사실 생소한 또 종목이잖아요. 음. 어떤 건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응.
중국어로 이제 무술을 발음할 때 우슈라고 합니다.
아.
우슈, 우슈.
네. 그래서 옛날에 나오는 이제 이제 성룡, 이소룡, 견자단, 홍금보 이런 게 다 이제 쿠무 세대고요.
아. 어. 오.
그게 현재로서 이제 병기화돼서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이거 성, 성.
<laughs> 어, 어, 그렇지.
짱, 띠, 또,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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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
어, 맞아, 맞아.
이런 거 봐요. <laughs>
이 우슈라는 그 종목을 선택하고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계기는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체육관을 운영하셨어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여섯 살 때
어, 어떤 체육관을?
우슈 체육.
어? 그럼 아버님께서
네, 아버지도 현재 우슈계에 계시고요. 네.
아, 아,
선수랑 이제 지도자 다 거치신.
선수를 하셨었구나.
그러니까 우슈 집안인 거야. 근데 우슈가 매력에 좀 빠지려면 좀 약간 어, 나 이런 점에 매력을 빠졌다.
일단 우슈는 이제 다른 종목과 차이점이 그 병기를 많이 사용합니다. 병기,
변기요?
병기?
변기.
병, 병기.
아, 가방끈 너무 짧았지.
비밀병기! 비밀병기! 병기!
네, 그 비밀병기 할 때 병기.
어, 미안해. 나 똥 싸고 와가지고 미안해. <laughs> 어.
병기라고 하면은 이제 검,
음.
아.
도, 창, 곤, 막 이런 게 다 있고요.
어?
그 우슈, 네.
근데 죄송해요. 말 끊어서.
아니, 아닙니다.
근데 <laughs> 저 궁금해요.
어.
검이랑 도가 왜 달라? 뭐가 달라요?
검은 이제 날이 두 개고요. 도는 이제 한쪽만.
그거 사실 알았어요?
아니요?
이번 기회에 알도록 합시다.
어, 제발요. <laughs> 무조건 알아가도록 할게요. 아, 근데 한쪽인 그럼 널빤지예요? 뭐 이렇게 파...
도는 그러면 한쪽이 약간 좀 둔탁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면으로 돼 있어요. 비교적.
아.
근데 그 제작할 때,
그 너무 궁금한 거야. 음.
근데 여섯 살 때부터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그럼 지금 현재 나이가?
이제 스물여섯.
그쵸. 스물여섯이면 이십 년을 하신 건데 그동안 한 번도 안 쉬고 우슈만 하신 거예요?
와.
아니요, 그건 또 아니고요. 제가 여섯 살 때 이제 이 년 정도 하다가 음. 이제 그만뒀다가 중학교 진학해서 이제 공부하고 뭐 하고 하다가 아버지가 권유를 하셨어요. 다시 운동을 시작해라.
음.
근데 제가 아, 너무 늦었다. 나는 지금 쉬는 동안 다른 친구들 잡을 자신이 없다 해서 이제 인문계를 진학하게
일반.
어머, 어머, 어머.
되었습니다.
근데 인문계 이제 또 공부 잘하는 사람 많잖아요.
네.
몇 등 정도 하셨어요?
시험을 그때 일 학년이
실례가 안 된다면.
이백이십오 명 있었는데요.
네.
이백이십이 등을.
어떡해. 그래도 세 명이나 계셨네요.
어, 이 정도 얼굴이면은 이백이십, 뭐 이 등이어도 사랑할 수 있어요.
네.
비인기 종목을 이제 많이 되게 서러움이 많잖아요. 비인기 종목을 하시면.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한 또 우슈의 또 비인기 종목에 대한 서러움이 또 있으시면 한 말씀.
맞습니다. 저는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비교적 타 종목들 비해 이제 훈련 일수가 많이 적은 게
아, 훈련 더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네.
어, 그거 너무 서러운데?
그러니까 훈련 일수에 맞춰서 이제 진천 선수촌에서 훈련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훈련 일수가 적다 보니까
그건 좀 서럽긴 하겠다. 훈련 더 하고 싶은데 못 하는 건.
음, 그게 밀리는 그런 거. 그러면은
사실 우슈가 듣는 것보다 직접 한번 보고 싶거든요. 너무 실례가 안 된다면은 그래서 조금 보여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아, 예. 아, 네, 한번 보여드려요.
어, 오! 우리가 한번 배워보자.
어, 나 너무
우슈 그 검을 준비해 오셨다고.
네, 제가 또 오늘 오늘 위해서 때요.
어머 할렐루야.
검을 <laughs>
어머, 검 깨지. 너무 감사하다. 너무 검 보고 싶어.
나 검 보고 싶어.
오! 우와! 우와! 아, 저 눈빛이 봤어? 봤어? 내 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이게 검?
네, 맞습니다.
아까 이거랑 또 단면 있다는 그 검도 있잖아요.
아, 그건 제가 오늘 준비를 못했어요.
왜?
네, 저 오늘 검만.
아. 검만. 자, 한번 어떻게 또.
어, 이 앞에 서도 되나요?
어, 아, 우리 작가님도 베이는 거 아니에요? 마음속을 찔러야지. 자매님들 마음속 찌르기. 오, 야, 야. 남다르다. 헉, 멋있어.
어, 뒤.
어.
아, 야, 야, 너 이거 잘려, 이거.
어, 제발 잘려.
큰일 나.
와! 이거 잘려, 이거. 제발 잘려. 와! 나 진짜! 와!
야, 지우야, 너무 잘한다. 아니, 너무, 너무 박력 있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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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긴장되는 거.
아유, 아유.
와, 야, 야, 뭐가 긴장돼요? 야, 너무 멋있다. 와, 우리나라의 보물, 국가대표.
진짜 너무.
아, 안현기, 최고의 선배. 와! 당근 씨, 이제 한수. <laughs> 우리 당근 씨.
감사합니다.
아, 이거 옆에 있는 건 똑같은 거예요.
네, 같은 거예요. 보조.
근데 우리 얼마인지 다 못 들어가지고.
못 들어가지고.
얼마예요?
음.
이거요? 근데 얼마 안 해요.
이거 얼마인데요?
한 십만 원?
십만 원?
네.
비밀로 할게요.
하나, 내 하나씩
<laughs> 그러니까요.
저희가 원래 덕각형을 준비해 왔잖아요. 근데 선수님들 매력에 사실 덕각형을 신경 쓰느라고 선수님들 매력이 더 크신데 집중을 못해서 과감하게 덕각형을 없애버렸어요.
없앴어요? 어, 나 부산에서 멀리서 이렇게 안 들고 와도 되는 거네?
없앴어요. 안 들고 와, 더 이상. 그만 들고 와.
나를 위한 배려야?
당연하지.
고마워요.
안 들고 와도 되고 그 대신에 선수님이 직접 쓰신 셀프 매력 프로필을 준비해봤어요.
어, 어. 쓰실 때 조금 힘들지 않으셨는지.
아, 좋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짜내야 될지
아, 짜내야 돼?
<laughs> 어, 여드름자도 짜야 되는지 어떻게 할지 궁, 너무 힘드셨다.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제가 한번 이걸 또 보면서 한번 볼게요. 습관 버릇이 콧구멍 벌리기인 거야. 사, 진짜 처음 들어봐. 이게 뭐예요?
웃기거나 좀 이제 황당하면 콧구멍을 벌리거든요.
어. 아까부터 코가 이만하더라고. 한라봉처럼. 진짜 왕코야. 근데 코가 너무 잘생겼다.
어.
아버지를 닮아가지고.
아, 이게 디엔에이야.
음. 아, 훈남이야.
근데 약간 이 코 때문에 별명 같은 거 없으세요?
코요?
응. 어, 지금도 엄청 커져서.
아, 근데 귀여워.
<laughs> 귀여워.
되게 무슨 캐릭터 같은데? 어.
어. 그리고 능력치가 되게 많아요. 이천이십사 년도 금한개, 은한개, 동네개.
와, 금운동 다 따셨네요.
어, 보통 능력치 자랑 이런 거 쓰진 않으신데.
아, 너무 멋지다.
좋다! 요런 게 더 좋다. 어, 나 요거 했어! 이런 약간 어필 좋네요. 금, 은, 동. 많이 따셨는데 돈 좀 되나요? <laughs>
제가 오, 올해 이제 연봉 계약하는 데 있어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은.
이천이십오 년 또 새해가 밝았잖아요. Happy New Year인데 아니 우리부터 말해보자고.
응.
그러니까 보면은 목표
최강야구 안 잘리기?
똑같아요. 저희는 하나, 저희도 똑같아요. 우리 또 현기 선수의 목표는 세계대회 금메달.
금메달.
야, 이건 진짜 멋있다.
이거 저도 응원할게요. 이거, 이것도 세계대회도 이제 중국에서 하시는 거예요?
응원할게요, 진짜.
올해 세계대회는 이제 브라질.
오, 삼바. 우리 가야지 또 브라질.
어, 나 가보고 싶다.
우리 갈까? 우리 이클립스 들고 갈까?
음. <laughs> 깨알!
어, 왜냐면 이클립스 광고주님이 힘이 있으면 우리 브라질도 가잖아. 어, 갈 수 있어요. 나의 최대 매력. 눈, 눈썹, 손. 아, 근데 우리는 코라고 봤거든요?
아, 그래요?
왜냐면 코밖에 안 보여.
콧구멍 써가지고.
진짜 코연기야.
음.
근데 그 정도로 코가 잘생겼는데 눈이 매력적이라고.
눈썹 쏟다.
약간 사막여우 눈을 갖고 있는 것 같아. 음. 매력적이다.
진짜 배우 이도현님 닮았어.
그치, 그치.
응, 응.
자꾸 보여, 주여정 선생님이. <laughs> 근데 소, 여기 눈썹도 문신 안 한 거죠?
네.
어떻게 저렇게 돼?
네, 여기서 해주셨어요.
아, 여기서 해준 거야?
네, 메이크업.
어머니라고 한번 부를 수 있나요?
어머니.
<laughs> 바로 하잖아. 바로 하잖아.
어머니가 아까.
어? <laughs> 어머니가 해줬대. 어, 어머니가 해주셨어요.
근데 결 자체가 이쁘긴 하시네, 이렇게.
이뻐.
음.
타고나야 돼.
음.
음, 너무 진짜 매력적이네요. 손이 또 매력적인데, 아, 진짜.
아까 봤잖아, 우리. 긴 거.
근데 손이 한눈 들어오는데 큐티클도 없고 혈색이 좋다?
어.
나 집안일 너무 많이 했거든? 한번 여기 보여주실 수 있어요? 크기 한번 재봅시다. 저 한쪽씩 이렇게. 어, 쓰리, 투. 어머, 할렐루야. 어?
와, 진짜, 진짜 길다.
크다.
진짜 기시다, 여기.
길고. 어, 길다.
손가락이. 오.
헉!
좋네요. 음. 어, 이거 자매님 좋아하실 것 같아. 약간 이 현기 씨 손으로 통수를 잡아주면 설렘 느낄 것 같아. 어, 자매님들 주목해주세요.
통수를 사랑하면 통수 잡아?
어, 통수.
<laughs>
머리채를 잡으라면서. 설레요, 저는 이렇게 통수 잡으면. 아니, 우리 작가님이 느낌표 다섯 개 나왔거든요. 이상형이 뭔지 물어봐 달래요. 제발.
이상형이요?
응.
이상형은
진짜 궁금해.
경제관념 있고
어떤?
그냥 좀 자기 버는 돈 잘 안 쓰고 그리고 어른 공경하고
흥청망청 안 쓰는?
음.
그런.
허영심 많고 그런 그런 허세 떠는 여잔 싫다고.
네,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우린 탈락이네요.
응.
우리 허영심이 가득 찼거든.
나 좀 있어. 어, 어, 나 좀 있어.
어, 우리 물욕 있어. 어.
<laughs> 없어서 못 사.
아니, 우리 그것도 좋은데 외향적인 거 듣고 싶어요. 응.
연예인에 빗대서 얘기를 해주셔도 돼요.
오.
한효주.
청순.
와. 그러네. 청순하신 분 좋아하는. 어?
어, 나랑 제일 거리가 멀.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든 우리가 뭐라도 연결하려고 맨날 노력을 해.
제일 멀어. 어, 어.
하지만 우린 절대 안 돼.
제일 거리가 멀어.
어. 한효주 씨. 오, 피부가 좀 하얗신 분 좋아하시나요?
네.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 우리 자매님들 중요해요.
그런 걸까지 모르는구나.
그리고
근데 실내 운동이라 하, 하얗시다.
어?
<laughs> 어.
어, 어, 하얗시고. 아니, 근데 여자가 화장 진하게 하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음, 별로 그렇게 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이쁘면 되는 거.
이쁘면 된다.
자매님들 메이크업 약간 수수하게 해주시고 옷은 어떻게 입는 거 좋아요?
옷이요?
약간 어울리게.
그냥 어울리게끔 잘 입었으면 좋겠어요.
치마 좋아요? 바지 좋아요? 약간?
바지 좋아합니다.
바지.
아니, 그러면 몸매랑 그 얼굴 중에 먼저 보는 거.
몸매를 먼저 봐요.
몸매.
몸매.
어, 글래머 좋아하시나 봐요.
몸매래요.
<laughs> 아, 그냥 물어봤어요.
어, 좋아요. 몸매 중요하고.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성격. 연애할 때 어떤 성격? 나한테 막 연락 많이 하고 막 지고지순하고 이런 여자가 좋은지 약간 뭐야? 막 이런 약간 좀 까탈스러운 매력 있는 사람 좋아하는.
약간 까탈스러워요, 좀.
나 제일 싫어하는 사람.
리드하는 여자.
리드요? 리드는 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네.
제가 너무 지고지순한 여자는 싫다. 재미없다.
아, 아, 아.
네, 네.
재밌는 사랑을 원하시는구나. 어, 이십 대 때 원래 재밌는 사랑을 원해요. 불타는 사랑, 힘든 사랑. 근데 이제 삼십 대는 편한 걸 찾더라고요. <laughs> 하지만 우리 자매님들 좋은 정보 되셨을 거라 믿고 이제 모든 질문이 끝났어요.
네.
편하게 좀 약간 궁금했던 거, 우리한테 궁금한 것도 있고 편하게 막 질문해도 돼요. 혹시 최근 야구 보세요?
최강 야구요?
응.
제가 또 야구부 출신입니다. 제가
어! 야야야! 속보예요.
꾸러기 야구단 출신.
꾸러기!
네.
끄레기! 어머!
제가 또 군대표까지, 진천 군대표까지.
진짜? 진짜? 어, 이건 진짜 속보다. 어, 투수셨어요? 타자셨어요?
저는 이루수.
음, 찾아셨구나. 그러면 김문호 선수를 알고 계셨어요?
아, 근데 궁금해. 궁금해.
최강야구로?
네, 최강 야구로.
감사해요.
약간 도루 잘하실 것 같아.
응, 발 빨라서.
발이 빠르시니까 도루 왕이실 것 같은데 근데 야구를 왜 근데 그만두셨어요?
근데 아버지가 일단 우슈계 계시니까 좀 더 성장 가능성이.
아 혹시 아버지가 일어날 때부터 우슈 막 이렇게 뭐 깨우고 이러, 이러진 않으셨죠? 아버지 죄송해요.
그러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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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깨울 때도.
탕, 탕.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니, 매력적이에요.
아니요, 아닙니다.
음.
재능 기부를 또 하셨다고 꿈나무들을 위해서.
네, 맞습니다.
어, 네, 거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그래도 이제 꿈, 자, 자랑하는 꿈나무들을 위해서 또 재능 기부를 한 달간 했는데,
음, 아, 가서 직접 이렇게 우슈를.
네, 가서 직접 지도하고 이렇게
좋다.
너무 진짜 좋다. 그러니까 마음이, 얼굴도 잘생겼는데 마음이 더 예쁘신 것 같아. 말을 말하면 말할수록 외모보다는 성품. 정말 우리 자매들이 가장 좋아하실 그런 또 선수님이 아닐까 싶고, 우리 또 오늘 함께해 주신 소감 한번 자매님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수투핏 나와서 너무 즐거웠고요. 저뿐만 아니라 우슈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너무 착해. 우슈. 자, 그러면 다 같이 덕질을 부탁해 이러고 또 끝내볼게요. 음. 우슈의 덕질을 부탁해.
Your body is so juicy. You and me, we're gonna be abusing this technology.